요한복음에서 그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는 그분께서 하늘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고 그 영광을 누리시는 이야기입니다. 씨앗이 땅에서 썩어 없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씨앗이 죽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의 싹이 텄다고 말하듯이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패배가 아니라 승리이며 땅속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오묘한 십자가의 여정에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다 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들은 가게 내버려 두어라. 이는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사람들 가운데 하나도 잃지 않았습니다. 하고 당신께서 전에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배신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처절하게 버림받아 본 적이 있습니까? 믿어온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아 내팽개쳐져 외로움과 싸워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자신을 배반하고 버린 그 사람을 용서해 본 적이 있습니까? 배신감에 시달리는 경험은 비단 오늘 우리에게 일어난 일만은 아닙니다. 구약시대에도 그랬습니다. 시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원수가 저를 모욕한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제가 참았을 것입니다. 저를 미워하는 자가 제 위에서 거드름을 피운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제가 그를 피해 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너, 내 동배, 내 벗이며 내 동무인 너, 정답게 어울리던 우리 하느님의 집에서 떠들썩한 군중 속에 함께 거닐던 우리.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배신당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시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분께서는 체포당할 때 악의 세력에 맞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다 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들은 가게 내버려 두어라. 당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순간에도 제자들의 목숨을 살리고자 하셨습니다. 정작 제자들은 예수님을 저버릴 텐데도 말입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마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신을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그를 보호하시기 위해 그들을 가게 내버려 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분께서 이토록 큰 사랑과 자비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은 언젠가 제자들도 당신의 사랑과 자비를 깨닫고 그렇게 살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은 우리 자신이 합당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진리와 사랑을 저버리고 정의를 외면할 정도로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 자신을, 우리의 배신을 감싸 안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잘못을 탓하거나 우리가 죽기를 바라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의 잘못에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사랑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자비를 깨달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착한 목자다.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하고 양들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신 주님, 당신은 양들에게 배신당하는 순간에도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바로 이러한 사랑에 구원받았고 자비를 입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이신 예수님, 제가 당신의 사랑을 배우게 하소서. 그리하여 저도 착한 목자이신 당신을 닮게 하소서.